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태까지 진행해봤던 캡스톤의 모든 제품들을 들고 와봤는데요. 일대기 순서대로 저희가 한번 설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저희 제품의 특징적으로는 이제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제 사두증 방지와 유아 돌연사 방지, 그리고 애착 증진의 효과가 있어요.
음? 음?
사두증부터 얘기해 드리자면 이렇게 움푹 파인 디자인으로 해서 아기 머리가 이쪽에 닿으면 오목해서 사두증을 방지하고, 양쪽에 이 다리를 이용해서 아기 뒤집히는 걸 방지해서 이제 유아 돌연사 방지, 제품 내부에 심장박동기를 둘 수 있는 지퍼를 만들어서 심장박동기가 또 아기 두뇌 발달이랑 정서 발달에 참 도움이 많이 된다고.
케이스도 만들어 봤는데 요거를 지퍼 안에 넣으시고 닫아주시기만 하면 아기가 베거나 아니면 안거나 하실 때 심장 박동이 느껴지겠죠? 이게 이제 저희가 요거 다음으로 만든 두 번째 인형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인형의 퀄리티가 확실히 차이 나시죠? 이거는 이제 저희가 디자인해서 직접 공장에 가가지고 저희가 같이 만드는 것부터 옆에서 지켜보면서 만든 거거든요. 이제 요 셋 중에 이 제품이 저희가 가장 마지막에 디자인한 제품입니다.
저희 제품의 메인, 이제 십이월 중순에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할 제품입니다. 두근두근 문어 모형 애착 인형이라고 하는데요.
애착 인형이죠.
이제 거의 캡스톤의 완성 단계에 더 들어갔던 이 제품이죠.
이게 입이 뚫려 있으므로 다른 사두증 베개랑 이제 흡사한 모양을 가지고 간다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저희가 생산했던 제품이랑 비교하셨을 때 두께도 확연한 차이가 있으실 거고 거의 뭐 두 배 차이가 나거든요. 다리 길이도 차이가 있고.
원래 이 인형 할 때는 다리에 심장박동기가 들어가냐 마냐에 대한 많은 논쟁이 있었는데 뭐 제품 소형화가 결국에는 완료가 돼서 여기에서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쵸. 음. 그쵸. 얘를 뭐 집에 가지고 계신 제품에다 넣으셔도 뭐 애착 증진의 효과를 어느 정도 보실 수 있으니까, 요런 기능이 만약에 집에 이미 있거나 아니면 필요 없으시다라는 분들은 요것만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메인 기술력이죠, 저희.
그쵸. 요거는 피씨비인데 이렇게 보시면 요거 저희가 직접 다 만들었거든요.
만들었던 것을 이렇게 한꺼번에 보다 보니까 정말 많이 발전됐구나.
그쵸. 요렇게 두 개 보시면 진짜
천지 차이죠.
지금까지 저희 제품 리뷰였습니다.
그럼 안녕.
디자인하면 우여곡절이 참 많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손수 디자인하고 털과 실을, 바늘을 사가지고 실제 제작을 해봤습니다. 지금 가지고 온 이 제품이 그 제품인데요. 조금 완성도랑 좀 퀄리티가 좀 많이 떨어져서 이것저것 인형 회사도 찾아보고 많이 컨택을 해서 지금의 제품이 나오게 됐습니다.
어, 예전에 의료기기 설계 수업에서 들었던 내용들이 많은 도움이 되었는데요. 그때 들었던 솔리드웍스로 사용해서 이번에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로도 뽑아보고 사출 금형도 해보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 쓰리디 프린터를 직접 해보니까 좀 처음에는 이 뚜껑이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수정하고 뽑고 수정하고 뽑고 과정을 거치면서 결국은 이렇게 딱 맞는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과 특성상 보통 전기적인 과목들을 많이 배우는데 그 과목들을 배웠기 때문에 회로도 작성할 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회로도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블록도부터 시작해서 회로도 작성, 그리고 artwork 작성을 거쳐서 비로소 피씨비가 나오게 되는데 이 과정이 하나라도 틀리게 되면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서 만들어야 된다는 점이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팀장으로서 최종적인 검토를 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하나씩 해온 것들을 다시 해오라고 시키는 일이 가장 좀 힘들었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개인이 맡은 역할들을 모두 충실히 함으로써 결국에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게 되어서 캡스톤 활동이 너무 보람찬 것 같습니다.
이게 시간이 진짜 많이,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엄청 많이 걸리더라고요. 처음에 그냥 아이디어만 짜고 제품을 만들면 되는 줄 알았던 게 이제 계획도 차질이 생기고 계속적으로 변경을 하다 보니까 어 시간을 뭐 아침 일곱 시부터 뭐 저녁 여덟 시까지 이렇게 한 열 시간 가까이 회의를 한 경우도 있고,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디자인을 가지고 어, 특허를 출원까지 등록한 상태이고 어, 또 지금은 이제 와디즈 펀딩을 런칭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펀딩이 마무리된 이후에는 네이버 스토어팜이나 다른 기타 플랫폼을 이용해 가지고 판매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계명대학교 의과대학의 의용공학과 이종하라고 합니다. 김구이 팀은 한 학기 동안 굉장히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공을 하고 그 아이디어의 검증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김구이 팀은 이번 학기에 교내 최우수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아마 앞으로 이것이 사업화가 된다면 굉장히 뜻깊은 결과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전시활 대표 박수빈입니다. 소회 같은 경우는 일단 팀원들이, 학생들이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어요. 학생 창업에 있는 두려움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해주었고요. 수익성을 보장할 수 있도록 잘 바꾸어 주었습니다. 소회도 캡스톤을 시작하려는 많은 학생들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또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저처럼 컨설팅을 해주고 있는 그런 자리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응원하겠습니다.